안녕하세요. 이타아카데미의 권준오 기술사입니다. 자, 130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3교시 세부 분석 자료를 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등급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. 자, 요 내용이 여기 있는 거죠. 기본 문제가 4문제, 그 다음에 심화 문제, 뭐 스킵 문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셔서 공부를 하셔라. 공부 시간이 한 70% 이상을 여기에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회 출제 문제를 보니까 10년간 3회에서 4회 출제된 게 3문제, 5번 이상 출제된 게 1문제, 그 다음에 한두 번 나온 거. 그래서 요 정도로 자르셔가지고 여기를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. 자, 그 다음에 관련 규정인데 한국전기설비 규정 KC에서도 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안 나왔습니다. 여기도 안 나왔고. 그럼 어디서 나왔느냐? 여기서 나왔죠. 기타 규정. 기타 규정은 뭡니까? 국토교통부 고시에 나와 있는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 설치 및 기술 기준에서 나왔는데, 문제는 뭐 이렇게 이런 기준에서 나왔다. 이 기준을 딱 명시하지 않고 해당 내용만 써놨어요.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 기준에 나와 있는 그 조항 순서대로 물어봤습니다. 그건 뭐냐면 이 기준을 가지고 물어봤다는 얘기예요. 이런 문제는 맞추기가 좀 어려워요. 어려운데 이 문제가 뭐 전전행가에 나왔던 문제이거든요. 그거를 한번 보셨다고 하면 어느 정도 똑같이는 못 쓰지만 어느 정도 한 뭐 60%, 70% 정도 정답에 가까운 답안은 쓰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맞추기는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항공등화 설치 및 기술 기준에서 문제가 나왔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슨 기술 기준에 몇 조 몇 항을 써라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문제의 내용을 보면 이 항공등화 설치 및 기술 기준, 국토교통부의 이 기준에 있는 목차 조항 순서 그대로 문제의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를 냈다라고 보는 거죠. 이런 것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해설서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거 외우실 수 있으시겠어요? 이게 다른데 많이 쓰인다고 하면은 반복해서 사용하니까 외워지는데 쓰이지 않는 거는 별도로 시간을 내서 계속 암기를 하고 가져가야 됩니다. 그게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뭡니까? 이 문제가 자주 나옵니까? 자주 안 나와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았다. 회로이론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정보통신 분야 문제가 나왔는데 요게 이거죠. 이 기준에서 나왔다라는 거. 그래서 3교시도 막상 내가 답안지를 쓰려고 하면 잘 안 써집니다. 문제만 딱 봤을 때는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하게 그 내용을 기술을 하려고 하면 쓸 게 별로 없어요. 대부분 요 시험 보신 분들이 그런 말씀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좀 난이도가 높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 해설서 다 돼 있습니다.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출처 제가 다 확인을 시켜드렸죠. 그 다음에 건축전기에서 이것과 관련된 유형의 문제, 그 다음에 발송배전에서 어떤 문제들이 나왔나라는 분석 자료까지 다 넣어놨습니다. 이거 보시고 흐름 파악하시고요. 그 다음에 문제 해설서는 제가 이거 일일이 다 읽어드려봐야 크게 뭐 도움이 안 됩니다. 안 되기 때문에 해설서를 그냥 보시고요. 이 기술사 문제라는 것은 어떤 과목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문제가 이 어떤 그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문제 저 문제가 막 한 교시에 뒤죽박죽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해설을 해드려도 그걸 다 듣고 난 다음에 좀 머리만 좀 산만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해설서를 그냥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 자, 내용 나와 있죠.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답안지를 구성하시는데 분량이 많잖아요. 요걸 어떻게 해야 돼요? 핵심적인 내용을 뽑아서 압축을 하셔가지고 직접 만들어 보셔야 되겠죠. 자, 보시면 기본 문제를 네 문제로 잡는데 이런 것들은 기본이 되는 거죠. 기본이 되는데 여기서 좀 어려운 건 뭐냐면 1회선 보호 방식에 대한 내용을 이거를 어느 정도 한 페이지 정도로 늘리려면 좀 쉽지는 않았어요. 너무 간단한 내용이기 때문에 늘리려면은 뭐 사전에 준비하지 않으면 이게 그 분량을 맞출 수가 없거든요. 아까 제가 해설 자료 보여드렸지 않습니까? 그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너무 쉬운 내용을 많이 쓰라고 나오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었는데 요거는 기본이 되는 문제다. 자, 그 다음에 ESS와 관련된 이 문제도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고 있죠. 당연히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문제. 그 다음에 고조파, 요거 뭐 기본이죠. 건축전기설비 기술사에서 가장 자주 출제가 되는 기본 문제입니다. 그 다음에 접지, 이거 뭐 매번 나오는 거니까 당연히 맞춰야 되겠죠. 자, 그런데 이런 것들은 좀 어렵단 말이에요. 보시면 공동주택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의 사용기기의 종류, 설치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요건요, 여기 나와 있는 이 기술 기준에 이 조항의 순서가 요대로 돼 있어요. 1번, 예를 들어 2번. 그럼 뭐예요? 여기에 요 기준에 대한 부분이 명시가 되어 있진 않지만은 이 기준에서 냈다라는 거예요. 이런 문제를 정확하게 맞추실 수가 있으시겠어요? 이게 힘들단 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스킵 문제로 비행장 헬기장의 항공등화의 종류, 항공등화의 2차 전원 및 전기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물어봤는데 이것도요, 여기 나와 있는 이 기준에 조항의 순서가 이대로 돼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이 기준에서 문제를 냈다라는 거예요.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쓰기가 어렵고 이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외우기 엄청나게 힘듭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가급적이면 간헐적으로 나오긴 하지만 여기에 너무 몰입하셔가지고 여기 이쪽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 이게 다 된 다음에 여기서 나중에 20개에서 30개 정도만 별도 준비하셔가지고 조금씩 바꿔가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바꾸면 안 되는 내용. 요거는 바꿔가면서 교체하면서 소수의 분량만을 가져가서 공부하는 내용. 이렇게 이분화 시키시면 방향을 잡는데 좀 수월하시겠죠. 자, 이렇게 기본 문제냐, 심화 문제냐, 스킵 문제냐라는 것은요, 제가 10년치 문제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분류를 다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목차 순서대로, 우리가 공부하는 목차 순서대로 digging 메커니즘이라는 DM 시리즈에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서 방향을 잡으시면 공부하시기가 좀 수월하실 거예요. 개인적으로 직접 하시는 게 좋은데 개인적으로 하시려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요거 자료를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보시면은 해설서 안에 제가 출처하고 문제, 그 다음에 기본 문제니 스킵 문제니 다 분류해놨고 여기 출처 다 표기해놨죠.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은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3교시에 대한 분석 내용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잠깐 쉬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4교시에 대한 내용도 제가 간략하게 핵심적인 부분만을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